여보세요 혹시요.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2월 25일 날 미납금 납부를 하셨대요. 네. 이제 이거를 납부 처리를 해야 되는데 차량 번호를 물으셔 가지고 전화가 왔더라고요. 네. 여보세요 혹시요. 네. 혹시 김원희님 핸드폰이 맞 네. 맞으세요? 네. 아, 아버님 혹시 김 그... 얼마 전에 여기 오셔가지고 소비에 미납력이 맞지 않으요 내가요? 네소에이미남력 나는 자가용 안 끌고 다니는데 아 자가용 없세요네 그런 것 같은데 네 TV 에이 저희한테 뭐 이렇게 무거없다고요네 매달 며칠 날요 2월 25일이라고 2월 25일 어디요 근데? 여기는 역이에요 보송농협에서 그걸 전화했래요 저한테? 아 아니 그 토기에서 공사에서 전화가 왔는데 예그 네. 김원태라는 분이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2월 25일날 미납금 납부를 하셨대요 네 이제 이거를 납부 처리를 해야 되는데 사장 분를 모르셔가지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네동 네. 동면인인가 보네 그럼 예 네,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성농협 자재부입니다. 네 어디라고요? 보성농협 자재부입니다. 자재부요? 예. 예. 아니 보성농협 자재부문은그그 보성 그 뭐냐 그 중앙농협이 아니죠? 중앙 중앙이 아니죠 중앙? 네 예, 중앙이 아니고 중앙에는 지금 이미 문 닫았어요. 저희도 예. 마찬가지고. 음, 자재부문은 자재만 판매하는 대죠? 예, 예, 그렇죠. 그 뭐냐, 거기 수납 관련하고 그런 거안 하는 거죠? 예? 수납, 수납, 수납. 그거는 진짜 끝났습니다. 안 해요. 거기서 하는 거예요, 그러면? 아니요, 거기 여기서는 안 하는데, 바로 옆인데. 예. 다섯 시까지예요 다섯 시까지. 네. 감사합니다. 예.